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번에 강화도 바이오플락 새우 양식장 청정수산에 에어형 자동사료급이기 피시맘을 설치했습니다. 자동사료급이기를 설치하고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. 아쿠아넷의 자동사료급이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.
이게 어떤 기능인지.
이 트랙스조의 가운데 격벽이 있어서 경수가 항상은 이런 식으로 돌거든요. 근데 전체 그 수면적 중에 한 10% 정도를 뿌리고 싶어 하셔가지고 급이기 하나 가지고 양쪽으로 분산을 하면서 이제 좀 고르게 뿌릴 수 있도록 설치한 겁니다.
이렇게 되면 급이기가 지금 여기 하나 있지?
네, 하나의 트랙스조에 급이기 한 대로 가운데 격벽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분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해놨습니다. 요 수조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하루에 80kg. 근데 지금 들어있는 수조에는 하루 6kg 정도 들어가는 거거든요.
지금 현재.
네.
지금 요게 폭이 한
전체 7.8m. 그리고 예, 저 안쪽에 있는 거는 72m.
요 길이가 72m.
예.
수심이 이게 한 1.5m 정도 가까이 나와.
예.
1.5m는 안 나와, 한 1.23m 나오겠네.
이렇게 아쿠아넷의 자동사료급이기 설치가 끝났어요. 내부 모습은 이렇고요. 아쿠아넷의 자동사료급이기는 시간당 몇 회를 급이할지 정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규칙적인 구비가 가능하며 사료의 허실이 적습니다. 사용하신 분들의 평이 좋고 사람이 직접 사료를 나르는 수고를 덜어주며 사료 줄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전국 양어장에서 인기리에 사용되어